안녕, 우리 친친이들. 친근한 별쌤이야. 오늘은 우리 물질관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물질관이 뭐냐고? 물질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한 견해라고 보면 되는데 그 물질관이 시대순으로 변해왔으니 그 순서를 제대로 살펴보자. 일단 고대부터 살펴볼까? 고대에 탈레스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그 학자는 아무것도 없는 땅에 물을 주었더니 싹이 나는 것을 보고 모든 물질의 근원은 물이다 라는 일원소설을 말했어. 사실은 땅에 씨앗이 들어가서 싹이 난 것이겠지. 이것을 본 엠페도클레스는 무슨 소리? 물질은 물, 불, 흙, 공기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말하면서 사원소설을 이야기했지. 이 모든 것을 본 데모크리토스는 음, 나도 잘은 모르겠지만 물질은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입자로 구성되어 있어 라고 말하면서 입자설을 말했어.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가 물질은 물, 불, 흙, 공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차가움, 따뜻함, 건조함, 습함에 의해 서로 변해 라고 말하면서 사원소설을 이야기했고 고대는 마무리가 되었지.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럼 중세로 한번 넘어가 볼까? 중세에는 값싼 금속을 금으로 바꾸려는 연금술사들의 연금술이 오랫동안 계속되었지. 간단히 말하면 값싼 철 같은 것으로 금 나와라 뚝딱을 한 거지. 고대에 아리스토텔레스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아서 값싼 금속이 금으로 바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실패, 실패, 실패. 하지만 새로운 실험기구나 시약을 개발하면서 화학 발전에 큰 기여를 했지. 다음은 근대야. 근대의 보일은 모든 물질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원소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말하면서 현대적인 원소의 개념을 최초로 제시하는 원소설을 말했어. 그에 이어서 라부아지에도 더 이상 분해될 수 없는 물질을 원소로 정의하면서 빛과 열을 포함한 삼십삼 종의 원소를 발표했지. 또 라부아지에는 물 분해 실험을 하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도 부정하기도 했어. 이렇게 여러 학자들의 노력으로 더 이상 분해되지 않으며 물질을 이루는 기본 성분이 바로바로 원소라는 것을 알아내게 된 것이지. 물질관과 학자의 이름은 순서대로 기억해야 돼. 그럼 우리 다음 편에 또 만나. 제발.